본문 가보자. Tasty painting. 첫 번째 문장. Paint the most beautiful things in the world to you. 자, 그려라 하고 명령문으로 하고 시작을 하고 있고 학습 목표가 최상급이겠죠. 그래서 the 플러스 삼음절이지. beautiful. 그래서 ful로 끝나는 가장 아름다운 것을 그리세요. 어디에서? 세상에서 너에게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그려라 명령을 했습니다. In 플러스 최상급 문장에서 범위나 장소를 나타내는 in, 그리고 in 플러스 써보자. 단수명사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죠? of 플러스 복수명사. 그런데 of the year 하면 요거는 복수명사는 아니지만 365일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어요. 자, 가장 아름다운 걸 그리래. The art show is coming, said the art teacher. 자, 미술 전시회가 어떻게 is coming 현재 진행형. 즉, be동사 플러스 ing형의 현재 진행형이요. 현재 진행형은 뭐라고? 가까운 미래의 예정된 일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요거는 약간 미래를 의미하고 있는 거야. 어떤 미래? 가까운 미래. 자, 미술 전시회가 다가오고 있어요. 하고 미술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What's the most beautiful things to me? 자, 무엇일까? 무엇이지? 동사 가장 아름다운 것들. 최상급 형용사 나에게 가장 아름다운 게 무엇이지? Nicole thought. 니콜은 생각을 했습니다. For hours. 몇 시간 동안. 그러나 she didn't have any good idea. 어떤 좋은 생각도 없었대요. 자, 얘가 생각한 건 뭐야? 무엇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것일까? In the world. 그런데 얘는 가지지 못했다 그랬어. 어떤 좋은 생각도. 자, 여기다 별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플러스 동안을 나타내는 거, 여기 hours, for hours. 그리고 이거는 과거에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과거에 어떤 부정문이니까 근데 didn't have. 자, 그런데 요 any가 부정문에 쓰인 애디야. 부정문에 뭐가 쓰이지? any가 쓰이죠? 부정문 not에는 any 해서 요거는 뭐 어떤 좋은 생각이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some은 돼요, 안 돼요? 뽑아서 some은 긍정문에만 쓰입니다.
요거 하나 정리해놔. It was getting cooler outside. 바깥은 어때? 상태가 변화하고 있네. 점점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더 시원해지고 있어. 자, 과거 진행형이고 중요한 거 요게 뭐야? 날씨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비인칭 주어라는 거 꼭 기억해놔. Nicole was on her way. 어디로 가는? To her grandmother's small bakery. 니콜은요, 어디에 있었다? 그녀의 길 위에 있었어. 그래서 on one's way to 하면 어디 어디로 가는 중에 라는 거니까 이거 꼭 외우세요. On her way to 이렇게 같이 이거 지울까요? 그러면 어디 어디로 가는 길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어디 어디로 가는 길. 어디로 가는 길? 그녀의 엄마의 빵집으로 가는 길이 있었어요. A yellow leaf fell from the tree. 노란색 나뭇잎들이 fell from 뭐뭐로부터 떨어졌니? 나무로부터 떨어졌습니다. Fall, fell, fallen 떨어졌다. 그래서 요거는 과거 동사로 쓰였어. 나무로부터 떨어졌습니다. She picked it up and looked at it for a while. 자, 니콜은요, 집어 올렸죠. 하나의 이 노란색 나뭇잎을 집어 올렸고, 그리고 동사 to, 동사 one 잠시 동안 봤습니다. 그냥 봤습니다. 잠시 동안 없습니다. <laughs> 그 나뭇잎을 봤어요. 잠시 동안. 여기 있네. For a while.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여긴 뭐가 쓰였어? and를 중심으로 병렬, 그리고 또 하나 이 지칭을 잘 기억해 놓으세요. 그래서 여기에 이런 거 뽑아서 them은 되지 않아요. 앞에 복수명사가 온 게 아니라 a라는 단수명사가 와 주셨어요. Over the leaf. 뭐뭐를 이렇게 넘어서 보는 게 over야. 이해됐지? 나뭇잎 넘어 she saw her mother. 그녀는 니콜을 봤습니다. 그녀의 엄마를 봤습니다. 자, 여기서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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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She was working in the shop. 그녀는 일하고 계셨죠. 얘 누구야? 엄마입니다. 그래서 여기 대명사 지칭 꼭 기억해. 엄마는 일을 하고 계셨어요. 자, 그 전에 나왔던 얘는 다 누구야? 니콜이죠. 그녀가 집어 올렸고 그녀는 봤다. 그녀의 엄마를 봤어. 그녀 엄마가 누구야? 얘를 가리키는 거야. 이해됐어? 자, 또 다시 니콜이 시작됐죠? Nicole smiled the happiest smile. 니콜은 웃었습니다. 무엇을 웃었니? 가장 행복한 웃음을 웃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관사가 나오면 무조건 뭘 찾아? 명사를 찾아야죠. 그리고 요거는 자, y로 끝났으니까 happy, happiest y를 뭐로 바꾸고 i로 바꾸고 ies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가장 행복한 웃음을 지었어. 왜 지었을까?
그렇지, 엄마를 봤잖아요. 됐지? That's beautiful. 그것은 아름답다. I'm going to paint this scene. 자, 그것은 정말 아름답다. 나는 그릴 예정이야. 그릴 거야. Be going to 미래. 이 장면을 그릴 거야. Stop. 자, 여기 교과서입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니콜의 엄마겠죠. 엄마의 이 베이커리로 가는 길에 이렇게 노란색 낙엽이 떨어진 걸 본 겁니다. 이 나뭇잎 너머로 그녀가 본 거는요. 이 나뭇잎 너머로 엄마가 일하고 있는 걸 봤고요. 니콜은 가장 행복한 웃음이 났죠. 그러면서 That's beautiful. 이 장면이 너무 아름답다고 얘기한 거야. 이해됐어요? I'm going to paint this scene. 바로 난 이 장면을 어떻게 그릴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 다음 she ran, run and run 위로 올라갔지. 그녀의 방으로. 그리고 어떻게 했니? Start to paint on a canvas. 캔버스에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거 한 번 더 해줄 거니까 drew the pretty leaf. 자, 그렸다. 예쁜 나뭇잎을 그렸지. 그리고 가게를 그렸지. 그리고 엄마를 그렸습니다. 어, 엄마. 자, 그 후에 she looked at her painting carefully. 그녀가 아주 자세하게 그녀의 그림을 carefully하게 봤어요. Carefully 봤어. I don't like it. Something missing, she thought. 아, 이게 싫대요. 뭔가가 빠져 있는 것 같아. 자, 좀 빨리 가볼게. 자, on Saturday morning. 여기서 뭔가 빠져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뭐가 빠졌죠? 엄마가 빠졌잖아. 자, 토요일 아침이 됐고요. She was helping her mother. 자, 대명사 지칭 잘 아셔야 됩니다. 얘 니콜입니다. 니콜이 뭐 하고 있었지? 그녀의 엄마를 도와주고 있었고. Nicole liked decorating her mother's cupcake. 니콜은 뭘 좋아했니? Decorating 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녀 엄마의 컵케이크를. 그리고 people loved her designing. 사람들은 니콜의 디자인을 사랑한 거예요. 됐니? 자, 다시 책으로 갑니다. 자, 이 부분 이제 알 것 같죠? 이 장면을 얘기한 거야. 이거는 니콜의 생각이 되겠습니다. 자, that's beautiful. 나는 그래서 이 장면을 그릴 거야. 눈에 보이는 장면. 그녀는 run, ran, run 뛰어 올라가서 어디로? 그녀의 방으로. 그리고 동사 1, 동사 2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캔버스 위에 뭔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 자, start 다음에는요, to paint 쓰였는데 이건 painting으로 바꿨어도 돼. 이렇게. to부정사 동명사를 둘 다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기억나십니까? 써보자 모르는 사람은 둘 다 목적어 start.
Begin, love, like, hate, continue 플러스 to부정사 동사의 ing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둘 다 오케이. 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draw, drew, drawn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녀는 예쁜 뭘 그렸어? 관사 플러스 명사 입을 그렸고, 관사 플러스 명사 가게를 그렸고, 그리고 소유격 플러스 명사 그녀의 엄마를 그렸습니다. 1번, 2번, 3번 병렬로 요거를 그린 거예요. 자, 요거 3단계도 써보자. Draw 과거형 꼭 알아야 돼요. 이번엔 drew. 그런 다음에 drawn 이거 그대로 해서 n만 붙이면 돼. 그래서 과거 시제 쓴 거. 해석 가볼게요. 그리고 나서 she looked at the painting carefully. 굉장히 그리고 나서 그녀는 봤죠. 그녀의 그림을 어떻게 유심히 자세하게 봤습니다. I don't like it. 나는 그것이 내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아. 그녀의 그림이. Something is missing. 뭔가가 빠졌는데 하고 생각을 하게 된 거야. 뭔가가 빠져 있는 상태니까. 지금 진행 중이잖아. 그래서 missing 쓴 거야. On Saturday morning, 토요일 아침에 she was helping. 요게 뭐야 이번에 과거 진행. 엄마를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Nicole liked decorating. 니콜은 뭐를 좋아했어? 장식하는 것을 좋아했죠. 그녀의 엄마의 컵케이크를. 그리고 사람들은 love했습니다. 사랑했어요. 니콜의 디자인을 사랑했죠. 자, 이번에 대명사 지칭 추론 잘 보시고 여기 보면 시제도 잘 기억을 하세요. Start, begin, love, like, hate, continue니까 요거는 to decorate도 될 겁니다. 이해됐죠? 별표. Today she was drawing animals with white chocolate on small cupcake. 자, 그녀는 지금 그리고 있었습니다. 과거 진행형. 동물을 그리고 있었어. 어떤 동물이니 그런? 요거를 가지고 있는 with white chocolate. 화이트 초콜릿을 가지고 그렸다. 가진 동물인데 그럼 요거는 부대 상황으로 해서 어디 위에다가 작은 컵케이크 위에 하얀색 초콜릿을 수단입니다. 이거 별표. 가지고 동물을 그렸습니다. 수단의 with라서 여기 전치사가 좀 중요하네.
Suddenly. 자, 부사 전체가 문장을 수식하는 거야. She had an idea. 하나의 생각을 딱 번뜩 갖게 됐어. 아이디어 한 개가. 자, suddenly는요, all of a sudden으로 바꿨을 수도 있습니다. That's it, she shouted. 바로 그거야 하고 그녀가 소리를 질렀어. Shouted, yell. 과거니까 ed, yelled. She made a very large cupcake. 그녀는 뭘 만들었니? 엄청 큰 컵케이크를 그녀가 관사 플러스 명사 큰 컵케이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then she drew the leaf shop and her mother again on the cupcake. 이걸 그린 거죠, 그녀는. 나뭇잎 가게 아까 그렸던 거 뭔가 마음에 안 들었었잖아. 그녀의 엄마를 어떻게 다시 그렸어. 컵케이크 위에. 이번엔 캔버스가 아니라 컵케이크 위에. That's the most wonderful cupcake in the world. 최상급 쓰인 거 별표. 그것은 가장 멋진 컵케이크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녀의 엄마가 말했고 at the art show, 미술 전시회에서 Nicole's work of art는 끊어. 니콜의 이게 소유격이잖아. 플러스 명사. 니콜의 예술 작품은요. 예술의 작품은 예술의 작품은 놀랍게 만들었습니다. 놀라움을 줬습니다. 놀라게 했어요. 그녀의 친구들과 선생님을. Surprised 동사로 쓰인 겁니다. She won first prize among the students. 그녀는 win, won, won 써볼까요? Win, won, won. 그녀는 1등상을 탔고 누구 중에서? 학생들 사이에서. 자, among은 셋 이상일 경우에 쓰입니다. After the show, 그 쇼 이후에 니콜은요, served her art project to everyone. 자, 대접을 했습니다. 그녀의 미술 과제였죠. 그녀의 art project가 뭐였습니까? 컵케이크 위에다 그렸잖아. 그걸 모든 사람에게 나눠줬습니다. 잠깐 그림으로 보면 컵케이크 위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잖아. 그지? 이렇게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녀가 이 컵케이크를 잘라서 이렇게 모든 사람하고 나눠 먹은 그런 이야기야. 자, Your cupcake looks great. 자, 니콜이 막 자기가 만든 그 케이크를요, 대접했다, 나눠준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컵케이크 먹었죠. 너의 컵케이크는 어때 보여? 멋있어 보여.
무슨 동사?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이 자리에 ly 붙은 부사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부사의 ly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접미사라 그랬어. 오케이? 그래서 요게 접미사가 영어에서 하나여야 하기 때문에 여기를 뭐 er이나 뒤에다 est를 쓰지 않습니다. 자, 이건 좀 이따 설명해주고 It smells and tastes great. 감각동사 플러스 보어 형용사. 자, 그 컵케이크는, 너의 컵케이크는 무슨 냄새가 나? 멋진 냄새가 나고 멋진 맛이 나. 역시. 한 명의 친구가 말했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동의했습니다. Agreed. 자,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잘 기억하시고요. 요거 잠깐 문법이 몇 쪽이지? 앞쪽에 119쪽 다시 한번 가보자. 우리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one syllable이죠. Tall, large, easy, half, happy, nice 이런 식으로 e는 안 치니까, 그지? 그럼 이렇게 est 붙이는 거야. Old 하면 oldest 다 아시잖아요. 자, 모자로 끝나면 자음 하나 더 쓰고 est. 자모자로 끝나면 자음 하나 더 쓰고 est. 자, full, sieve, full, ive, us 요런 거 things ed는 뒤에 뭐가 붙은 거라 그랬지? 접미사가 붙은 거라서 most나 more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죠? More important 이것도 하나, 둘, 셋, 세 개나 되니까 most important. 근데 여기 봐봐요. Carefully, slowly 하면 요 ly가 접미사야. 부사에. 요게 붙으면 뭐가 되지? 부사가 되죠. 그럼 부사는 이렇게 접미사가 쓰인 거야. 우리 여기 가봅니다. Ed하고 ing는 원래 분사 구문을 만드는 동사에다 붙이는 거니까 얘는 접미사고 full, ive, less, us도 이걸 접미사라 그래. 뭐라고 한다고? 접미사. Ly도 뭐였지? 우리 다시 정리하면 접미사잖아요. 그러니까 영어에서 접미사는 한 단어당 한 개밖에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요 뒤에 er이나 이 접미사가 ly 접미사가 있으면 아니면 요런 접미사 있으면 뒤에 er이나 est를 붙일 수 없어. 그래서 요런 one syllable이지만 요 부사 보세요. 이 부사는 er이나 est를 쓸 수가 없어. 왜? 이미 접미사가 쓰였으니까. 그래서 앞에 부사의 최상급은 다 most를 쓴다라는 거. 해볼게요. Good, better, best. Bad, worse, worst. Many, much, more, most. Little, less, least. 이렇게 되는 거야. 밑에 쓴 게 다 뭐야? 이게 비교급. 자, 정리를 여기서 빨리 하면 of 플러스 복수명사, in 플러스 단수명사. 여기까지 합니다.